육백칠십일 번 에프엑스가 ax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일, gx는 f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. 그냥 이제 gx 계산을 하자고. 계산을 하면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, fx 플러스 삼, x 자리에 x 플러스 삼 집어넣으라고. a 곱하기 x 플러스 삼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. 다시 정리를 하면 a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. 어, 뭐 역함수 생각해야 되니까 통분 좀 합시다. 통분하면 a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분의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괄호 열고 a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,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, 정리를 하면 <clears throat> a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 분의 아, 전개하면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게 되겠네. 다시 정리를 합시다. 지엑스는 다시 쓸게. <clears throat> ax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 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게 gx. 어, 지이가 사, 지랑 G inverse랑 같다. A 값, B 값을 구하라. 지이의 값, 지이의 값. 여기 x를 이 집어넣자. 이 에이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분의 이 집어넣고 분배를 해버리면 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. 정리하면 오 에이 플러스 b분의 하, 이거 이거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육 이게 사. 이게 성립하고 이건 넘어갑시다. 양변에 오 에이 플러스 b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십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육은 사, 오, 이십 에이 플러스 사 비. 아, 다 이쪽으로 육만 남기고 이쪽으로 넘겨주면 삼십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육 이렇게 나오네. 육 까버리면 오, 삼십이니까 오 에이 플러스 b는 일. 식 하나. 그러니까 지이가 사라는 거에서 이 식이 나오고, 뭐 다른 식 여기서 x자리에 이 집어넣어서 계산해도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G inverse x를 그냥 구해봅시다. G inverse x 얘랑 역함수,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서 둘 다 마이너스. 그러니까 ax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마이너스 괄호 열고 삼 에이 플러스 b, 삼 에이 플러스 b에 마이너스 붙이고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. 이건 그냥 그대로 달아주고. 근데 얘랑 얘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뭐 얘와 얘가 얘랑 얘랑 같으면 그리고 얘랑 얘랑 뭐 같은 말이 될 거니까 지엑스랑 G inverse X랑 같으려면 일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 마이너스 이에이랑 이거 마이너스 괄호 열고 삼 에이 플러스 b랑 같아야 된다. 어, 전개를 하면 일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b 다 넘겨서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b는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. 아까 여기 오 에이 플러스 b가 일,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빼버리면 사 에이는 이, a는 이분의 일, a가 이분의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. 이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라. a에서 b를 빼라. 답 이 이렇게 되네.